안녕하세요, 혼낙입니다. 오늘 제가 할 유즈맵은 컴까기 오 대이 화이트스톤 빨무 버전이고 난이도는 어렵지 않습니다. 종족은 테란으로 진행할 거고 게임 배속은 이 배속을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맵을 살짝 설명을 해드리면은 이제 만킬 이제 만 포인트를 킬 포인트를 만을 달성하게 될 경우 돈이 나오게 됩니다. 오백 이제 만점 달성하면은 미네랄 오백, 가스 오백 정도 같이 들어오기 때문에 자원이 좀 빨리 모여요, 맵 자체가. 그래서 자원 걱정은 딱히 하실 필요 없고, 이제 처음에 저글링 웨이브와 이제 뮤탈 웨이브가 온 다음에, 아니 저글링 웨이브 그 다음에 히드라 웨이브가 온 뒤에 이제 드랍이 옵니다. lurker drop이. 그 lurker drop을 얼마나 잘 막아주냐에 따라 이제 게임 클리어하는 그 방법이 좀 많이 나뉘어요. 잘 막아주면 막아줄수록 이제 별 피해 없이 게임을 클리어하실 수가 있습니다. 일단 일꾼을 좀 찍어서 미네랄 좀 캐줄게요. 지금 얼마 없으니까. 초반에 마린 한 두 개 정도만 찍고 입구에다 갖다 주세요. 일단 bionic을 이용하도록 하겠습니다. 맵 자체는 bionic을 이용하되 이제 좀 메카닉도 같이 섞어서 진행이 될 거기 때문에 real bionic이 아닌 약간 바카닉 조금 비스무리하게 이용될 예정입니다. 이렇게 놓고 일단 마린이 통과가 안 되니까 저글링이 들어올 수 있을지는 모르겠네요. 어, 가스 쭉 해주시고 이제 테크를 타줍시다. 여기서 이제 자원 캐게 놔두고 이제 자원이 좀 모이면은 여기다가 command 지어줍시다. 아카데미 지어주시고 bionic을 쓸 거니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초반에 이제 삼, 삼업이 돼 있기 때문에 업그레이드가 나름 업그레이드 부담이 좀 많이 적은 맵입니다.
미네랄이
처음부터 원래 업그레이드를 찍는다고 이제 자원 이제 돈을 써야 되는데 맵 자체가 초반 업그레이드가 돼 있어서 그런 게 조금 없어요. 그런 부담 자체가. 자, 다행히 저글링이 못 들어오네요. 안심하고 테크를 이제 테크랑 이제 드랍 방비해 줍시다.
기지가 공격받고
올라오셔서 마린 좀 찍어주시고 여기다가 벙커 그리고 터렛 지어야 되는데 엠베가 아직 안 지어졌네. 아, 저글링 들어오긴 하는구나. 아, 드랍으로 오는 거였구나, 위에서. 여기로 지금 드랍 떨궈서 오는 거거든요. 일단 오라, 오게 시키죠. 오게 놔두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저 한 대씩 맞는데 리페어 해주시고 여기다가 벙커랑 터렛이랑 지어서 이제 막아줍시다. 오는 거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한 개 더 박아주시고, 자, 가스 뚫린 걸로 업그레이드 이렇게 해주시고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점사로 잡아줍시다. 스팀 먹고 점사해주면 버틸 수 있어요, 오는 거. 자, 이제 여기로 계속 정, 이제 계속해서 드랍이 오니까 드랍을 좀 방어해주시고, 여기도 지금 럴커가 저기서 때리는데 알아서. 자, 이제 barrack을 추가적으로 늘려줄게요.
업그레이드 완료.
이거랑 메딕의 마나업이랑
부속 건물 완성.
일단 공업을 좀 먼저 찍어둘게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초반은 어차피 벙커가 있기 때문에 벙커를 이용해서 좀 버티시면 되고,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얘는 위로 올려서 이제 여기다 이렇게 건물 좀 지어줄게요. 어, 쟤 꼈네. 끼는 애는 죽여줍시다. 낀 거는 죽여서 인구수 비워주시고, 아이고, 위에서 히드라가 올라오네. 방업을 쭉 돌려서 버텨줍시다. 애들이 생각보다 이런 식으로 드랍을 되게 자주 오기 때문에 이 부분이 조금 귀찮은 맵이에요. 일꾼 피해를 좀 입었는데 양쪽으로 이제 일꾼 뽑아주면서 복구해주면 되거든요. 여기 있는 거 싹 다 본진으로 갖다 줍시다. 그리고 메딕을 좀 뽑아줄게요. 다음 방 십삼 찍어, 십삼까지만 딱 찍어놓으면 이제 마린이 히드라한테 죽을 일은 없거든요. 적군도 일단 기본적으로 삼, 삼업이 다 돼있는 맵이어서
준비됐습니다.
일단 인구수 마저 뚫어주시고,
준비됐습니다. 준비됐습니다.
뮤탈 왔다가 그냥 녹아내렸죠. 여기다가 이렇게 해서 이거 좀 박아줄게요. 터렛 좀.
준비됐습니다.
마린 또 추후 생산하시고, 위에서 뭐 오는데 오라고 해요. 오라고 해도 문제 없습니다. 뚫리진 않아요. 뭐 리페어 주러 가시고, 이거 좀 맞는 거 리페어 주러 갑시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탱크 두 마리만 뽑아서 언덕에서 여기 포격해주도록 할게요.
호출하신 분.
일단 방업을 이제 좀 해주고 돈 되는 대로 히드라랑 싸우면 됩니다. 어차피 데미지 안 받아요 이제.
방업을 이제 쭉 주도록 할게요. 업그레이드 보면 일억당 이제 계속 방업은 백 원, 백 원씩 올라가고 공업은 백 원인 백이십오 원? 한 백오십 원 정도 계속 올라가는 것 같아요.
업그레이드
뭉치? 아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어이씨, 자원이 일단 딸리네. 일꾼을 꽤 많이 붙인 것 같은데 생각보다 자원이 안 올라가네요. 네, 어찌됐든 이제 슬슬 한번 진출을 합시다. 자, 건물 띄어서 옮겨주고 그냥 여기서 들어오는 거 쭉 막아줍시다. 자, 그리고 이제 바이오닉을 좀 과하게 뽑을 수 있게 barrack을 더 늘려줄게요. 방업을 좀 막 찍어줍시다. 이십육업 넘게까지 쭉 찍어주시고,
가고 있어요. 준비됐습니다.
이제 저거한테 맞는 거보다 스팀으로 까이는 체력이 더 많이 까이는 거예요.
호출하신 분.
스킬 한번 뿌려주시고 에어컨 다 정리해줍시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역시 이 맵은 킬 보너스를 좀 채우셔야지 자원이 모이는 맵이라.
준비됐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즉시 가겠습니다. 호출하신 분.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준비됐습니다.
가고 있어요. 즉시 가겠습니다.
한 삼십억 주고 올공업 줄게요. 서플이 없다고 하는데 이거는 멀티 먹으면 해결될 일이고,
가고 있어요.
멀티를 먹으러 이동해 줍시다. 얘들은 이제 저쪽으로 넘어갈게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어디가 아프세요?
저거부터 하나 없애봅시다.
즉시 가겠습니다. 제가 갑니다. 호출하신 분, 호출하신 분. 즉시 가겠습니다.
플레이가 성가시긴 해. 좀 앞쪽에다 이제 생산을 해놓을게요. 마벤 네 마리, 매닉 두 마리, 마린 네 마리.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연구소 마저 뚫어주시고 가스 빼줍시다.
준비됐습니다.
그리고 방 사십업 딱 주고 올 공업 줄게요.
준비됐습니다.
방 사십업만 줘도 됩니다. 네, 나온 거 바로 갈색 저거 주기로 띄워주시고,
어디가 아프세요? 준비됐습니다.
여기서부터 병력을 더 뽑아볼까? 아예? 여기서도 지금 건물을 지어서 유닛을 더 뽑게 합시다. 한 번에 그냥 미친듯이 나오게.
확 불질러버릴까요?
그리고 여기는 이렇게 command 다 지어서 스캔도 쓸 수 있게 해줍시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bionic이라 이제 좀, 좀 약하긴 한데 메카닉보다
부속 건물
미는 거는 bionic이 더 잘할 것 같거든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준비됐습니다.
어디가 아프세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준비됐습니다. 준비됐습니다. 제가 갑니다.
바이오닉을 저 잘 민다고 하는 소리가 왜 그러냐면은 이제 메카닉 같은 경우
준비됐습니다.
그냥 모드를 안 해주면은 이제 탱크 모드를 안 하면은 생각보다 잘 못 밀더라고요. 근데 바이오닉은 그런 게 없잖아요. 일단은 심지어 이제 골리앗이 뮤탈 잘 못 잡는 것도 있고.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네, 조금만 더 생산해주고 올마린, 아 올마린 하지 말자. 밥에 또 섞어주자. 다크 스웜 쳐지면 이제 좀 잘 못 잡으니까 돈 되는 거 다 공업 줄게요. 오십억 주면은 잘 잡을 거예요. 나오는 거. 영웅들이 나오긴 하는데 저것도 공 오십 정도 주면은 잘 잡을 겁니다.
어디가 아프세요?
이제부터는 인구수를 조금 비워 놓을게요. 탱크를 이제 생산을 해가지고 밀어줄 거라 적들을. 얘들 이제 좀 유닛 좀 빼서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한 부대 정도 빼서
호출하신 분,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가고 있어요.
밀어줍시다. 아, 여기 이미 건물 다 깨졌으네. 저기 뺏겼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어디가 아프세요?
애들은 이제 돌아다니면서 계속 적군 건물 다 부숴줍시다.
얘들로는 이제 그냥 저기를 부숴줍시다. 파란색 건물 다 부숴줄게요. 파란색 기지. 얘들도 이제 같이 가지고 얘들이 이제 저 앞쪽으로 같이 이동해 줍시다. 얘들은 한 공 오십, 육십억까지만 딱 주고 더 이상 줄 필요 없으니까 탱크 공업 줄게요. 탱크 공업을 주는 이유는 이제 적군 건물을 부셔야 되는데 이제 적군 모든 윤, 이제 건물을 다 부수면은 여기 있는 overmind들이 이제 무적이 풀려요. 저 overmind를 부숴줘야 되기 때문에 탱크 공업을 줘서 탱크로 잡아주려고 하는 겁니다. 쿠쿨자가 어느 정도 데미지가 있기 때문에 이제 그거 버틸 정도의 방어까지만 딱 찍어줄게요. 탱크는 한 이십사억 정도만 주면 될 것 같고 탱크를 전부 이쪽으로 보내겠습니다. 이제 뭐 여기도 헌킬이랑 나오네. 같이 잡아줍시다. 얘들로는 이제 구석에 있는 거 부숴주러 갑시다. 아까 안 부서진 것 같은데 갔다가 탱크 옆에 시즈메를 쭉 깔아주시고 한 일부만 조금 빼서 여기 정리, 요 아래 거 정리합시다. 여기 정리를 안 했네 애들이. 메딕 한 마리만 이쪽으로 좀 빼줄게요. 마린도 조금 빼주고 숫자를. command 더 지어서 스캔 추가적으로 확보해줄게요. 건물만 점사합시다. 지금 다른 데 있구나. 그래서 얘들이 올라가네. 여기에 있나 보네. 이쪽 라인에 한시 쪽에. 자, 여기 일단 쭉 잡아줍시다. 여기 탱크 공업이나 쭉 돌려주고 방업 한 삼십오까지만 줄게요. 그냥 무난무난하게 삼십오까지는 저렴하게 찍을 수 있어서.
필요하신 분?
아마 무적이 지금 아직 안 풀렸을 거예요. 파란색 건물이 어디 남아있기 때문에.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저 이러면 건물 다 깨준 것 같은데? 무적? 풀렸다. 어, 안 풀렸는데? 어디가, 뭐야? 어디가 건물이 더 있는 거야? 아, 그새 여기다 하나 또 지어놨어? 아, 진짜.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제가 갑니다.
이거 계속 부수니까 저거 좀 막아주고.
어디가 아프세요?
됐다. 오버마인드 무적 처리 풀렸고, 탱크로 점사합시다. 이제 점사 점사 깨고 그 다음에 여기 깨면 돼요. 마지막에 군단의 심장 저것만 깨면 됩니다. 저거라 다네? 한두 마리만 달 것 같은데. 자, 이제 저거 마지막 깨줍시다. 군단의 심장 마지막 깨주면 돼요. 군단의 심장만 깨주면 게임이 끝이 납니다. 점사로 쭉쭉 깨줍시다. 탱크가 많이 못 때리는데. 야, 한 발이잖아, 이씨. 뻥. 자, 테란은 요렇게 클리어하시면 됩니다. 메카닉도 써봤는데 메카닉도 나쁘진 않아요. 어. 메카닉으로 쓰셔도 되고, 결론적으로는 이제 초반에 lurker drop 오는 부분 쪽에서 이제 거기만 잘 버텨주시면 됩니다. lurker drop 때문에 일꾼이 털려버리면은 자원 수급이 이제 되게 힘든 맵이어서 그 뒤로 lurker drop 때문에 이제 초반에 터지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처음 하실 때는. 그래서 그 부분만 잘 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은 저는 다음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